노출과 짧은 치마, 그 이면에 담긴 여성의 심리. 우리가 입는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 감정, 가치관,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나를 담아내는 복잡한 상징체입니다. 특히 노출이 있거나 짧은 치마와 같은 특정 의상 선택은 사회적으로 다양한 해석을 낳기도 하지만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그 이면에는 매우 다채롭고 개인적인 여성의 심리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옷차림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 심리적 배경을 더욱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기 표현과 정체성 확립의 깊은 욕구. 옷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강력한 수단입니다. 짧은 치마나 노출이 있는 의상을 선택하는 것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외부에 명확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강렬한 자기 표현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내면을 외부로 투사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술가나 디자이너와 같은 창의적인 직업을 가진 여성들은 종종 파격적이거나 독특한 의상을 통해 자신의 예술적 감각과 자유분방한 정신을 표현합니다. 이는 그들의 직업적 정체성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정 서브컬처에 속한 여성들은 그들만의 드레스 코드를 통해 소속감을 느끼고 해당 문화의 가치와 미학을 옷차림으로 구현합니다. 이러한 옷차림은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청소년기부터 성인기에 이르기까지 정체성 탐색은 중요한 발달 과업인데 옷은 이 과정에서 자신을 실험하고 정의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싶은지를 옷을 통해 탐색하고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신감과 주체성 표출의 능동적 선택. 짧은 치마를 입는 여성의 심리에는 자신감과 주체성의 표출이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여기서의 자신감은 타인의 시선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체와 존재 자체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즉, 스스로가 당당하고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감정이 옷차림으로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것입니다. 이는 신체화 개념과도 연결될 수 있는데 옷은 우리가 신체를 인지하고 경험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정 옷을 입었을 때 자신이 더 강력하고 매력적이며 주도적이라고 느끼는 심리적 경험은 그 옷을 다시 선택하게 만드는 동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꾸준한 자기관리와 운동으로 건강하고 탄탄한 신체를 가꾼 여성이 자신의 노력과 결실을 당당하게 드러내기 위해 짧은 치마나 노출이 있는 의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신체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상을 반영하며 나는 내 몸의 주인이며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표현할 자유가 있다는 주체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선택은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강인함과 자기 결정권을 보여주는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맥락과 유행의 역동적인 영향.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므로 옷차림 역시 사회적 맥락과 유행의 영향을 깊이 받습니다. 패션 트렌드는 단순히 디자이너의 창작물에 그치지 않고 그 시대의 사회, 경제, 문화적 분위기를 반영하며 상호작용합니다. 특정 시기나 문화권에서 짧은 치마가 보편적인 패션으로 자리 잡는 것은 이러한 사회적 흐름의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1960년대 미니스커트의 등장은 여성 해방운동과 맞물려 여성의 자유와 독립을 상징하는 강력한 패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미디어, 유명인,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들은 패션 트렌드를 형성하고 확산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들은 이러한 유행을 따름으로써 자신이 현대적이고 세련된 사람임을 표현하거나 특정 집단의 소속감을 느끼고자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직업군이나 모임의 드레스 코드, 혹은 파티나 클럽과 같은 특정 장소의 분위기에 맞춰 옷을 선택하는 것은 사회적 기대에 부응하거나 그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기 위한 심리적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심리적 욕구와 더불어 사회 문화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옷차림을 결정하는 예시입니다. 주목과 인정 욕구의 자연스러운 발현. 인간에게는 타인으로부터 관심과 인정을 받고자 하는 기본적인 심리적 욕구가 존재합니다. 짧은 치마나 노출이 있는 의상은 시각적으로 주목을 끌기 쉬운 만큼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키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종류의 주목을 원하는가입니다. 단순히 시선을 끌고 싶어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매력을 인정받고 싶거나 긍정적인 피드백을 통해 자존감을 높이고자 하는 건강한 욕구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면접 자리에서 신뢰감을 주는 옷차림을 선택하는 것처럼 파티나 모임에서 자신의 개성을 돋보이게 하고 싶거나 데이트에서 상대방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옷차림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목 욕구는 인간관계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모든 주목 욕구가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자아를 확인하고 성장하는 데 기여하기도 합니다. 편안함과 실용성의 합리적 추구. 의외로 짧은 치마나 특정 노출이 있는 옷차림이 편안함과 실용성 때문에 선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는 시원함을 위해 짧은 옷을 선호하거나 활동적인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는 긴 옷보다 짧은 옷이 훨씬 편리하고 기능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시원함을 위해 짧은 반바지나 치마를 입는 것은 매우 합리적이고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또한 댄스, 요가, 테니스 등 활동량이 많은 스포츠에서는 움직임의 자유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짧거나 몸에 밀착되는 의상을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옷의 길이가 심리적 의미보다는 기능적인 측면, 즉 무엇이 가장 편안하고 효율적인가라는 관점에서 선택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계절적 요인, 활동의 종류, 개인의 체감 온도 등 다양한 실용적 고려사항이 옷차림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기애와 신체 긍정성의 표현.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신체 긍정성은 짧은 치마를 입는 또 다른 중요한 심리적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가 강요하는 특정 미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몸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사랑하겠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짧은 치마는 자신의 몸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스스로를 아름답다고 여기는 자기애의 표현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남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인다는 내면의 선언과 같습니다. 자신의 몸매나 외모에 대한 사회적 압박과 비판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게 자신의 신체를 긍정하고 이를 옷차림으로 표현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신체 긍정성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건강한 자아상을 구축하고 사회적 압력에 저항하는 하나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권한 부여와 해방감. 특정 의상을 선택하는 것은 여성에게 권한 부여의 경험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을 표현함으로써 얻는 통제감과 자유로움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여성의 옷차림에 대한 사회적 제약이 훨씬 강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점차 개인의 선택이 존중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짧은 치마나 노출이 있는 의상은 여성 스스로가 자신의 몸과 이미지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의 시선이나 판단에 갇히지 않고 스스로의 의지에 따라 옷을 선택하는 행위를 통해 얻는 해방감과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통념이나 보수적인 시선에 대한 일종의 저항이나 반항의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기대에도 부응하지 않고 나 자신만을 위해 옷을 입는다는 태도는 내면의 강인함과 독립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층적이고 개인적인 선택에 대한 이해와 존중. 결론적으로 노출이나 짧은 치마를 입는 여성의 심리는 단 하나의 이유로 단정 지을 수 없는 매우 복합적이고 다층적인 현상입니다.
이는 자기 표현의 욕구, 자신감과 주체성의 표출, 사회적 유행에 대한 반응, 주목과 인정 욕구, 심지어는 편안함과 실용성, 자기애와 신체 긍정성, 그리고 권한 부여와 해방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심리적, 사회적 요인들이 어우러져 나타나는 개인적인 선택의 결과입니다. 옷차림은 개인의 자유로운 의지의 표현이며 타인의 옷차림을 통해 그 사람의 인격이나 의도를 섣불리 판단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옷차림을 존중하고 그 이면에 담긴 다양한 심리적 배경을 이해하려는 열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여성의 옷차림은 그들 각자의 이야기와 선택을 담고 있으며 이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타인에 대한 깊은 공감과 존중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